사무엘 상하와 열왕기 상하가 역대상, 역대하와 거의 일치한다고 그렇게 말씀을 전했습니다. 시기상으로 역대상이 사무엘 상하와 겹치고 역대하가 열왕기 상하와 겹치는데, 다윗의 죽음이 사무엘 상하에는 나오지 않고 열왕기 상 처음에 나온다면 역대상 이제 맨 끝에 다윗의 죽음이 이제 소개되어 있는 부분이 차이점이고, 역대상이 사무엘 상하, 역대하가 열왕기 상하와 시기적으로 겹치게 그렇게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열왕기 상하, 뭐 사무엘 상하에는 나와 있지 않은 어, 특별히 역대기에만 기록되어 있는 말씀들에 우리가 주목하고 있는데, 다윗과 관련된 이야기를 그에 있었던 하나님께서 믿음의 일들을 우리가 여러 번 살펴보기도 했지만 역대, 역대상, 역대지상 여기에만 등장하는 내용들이 있고, 이 성전을 짓는 부분과 함께 솔로몬에게 왕위가 넘어가는 장면들을 우리가 예의주시해서 볼 수 있겠다고 싶습니다. 사무엘 상하를 거쳐서 열왕기 처음에 넘어가면 급작스럽게 다윗이 죽어가는 장면들이 막 나오면서 왕으로 다소 솔로몬이 막 급작스럽게 세워진 것처럼 그렇게 설명이 되어 있는 거에 반해서 이 역대상에서는 하나님께서 솔로몬을 어떻게 예비하시고 성전 짓는 것을 어떻게 준비했으며 그것을 다윗의 말을 통해서 어떻게 이어지게 되는지에 대해 의미적으로 더 많은 부분을 할애해서 설명하고 있다고 싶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번에 다윗의 가문에 관련된 왕조에 대한 이야기를 보면서 하나님께서 다윗을 통해 영원한 하나님의 약속하신 왕조를 세우겠다. 그 왕조의 중심이 되는 디엔에이가 뭐냐? 핵심이 뭐냐? 뭐가 흘러가고 있느냐? 이제 그런 질문을 해보니까 이렇게 다윗에서 솔로몬으로 넘어갈 때에 하나님께서 영원하게 이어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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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아갈 때의 핵심을 질문해보게 되고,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저는 그것이 또 하나 중요한 하나님의 핵심 디엔에이처럼 영원하신 왕의 디엔에이로 내려오고 있는 한 단어 사명이라는 말에 우리가 좀 주목하고 기도하고 싶습니다. 영원한 왕조를 세우시고 하나님께서 약속을 주실 때 그것이 다음 세대로 넘어가고 넘어가고 넘어가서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이 지켜주시는 나라를 보게 하실 때에 그 핵심 중에 하나가 사명이라는 거예요. 사명. 우리가 첫 번째로 좀 기도하고 주목하고 싶은 것은 사명으로 이어지고 있는 이 놀라운 은혜를 우리가 좀 살펴보고 싶습니다. 십칠 절에서 십구 절까지 말씀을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런 다음에 다윗은 이스라엘 모든 지도자에게 그의 아들 솔로몬을 도우라고 당부하였다. 주 당신들의 하나님께서 당신들과 함께 계셔서 당신들에게 사방으로 평화를 주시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이 땅 주민을 나에게 넘겨주어 이 땅 주민들을 주님과 그의 백성 앞에 굴복시키셨습니다. 이제 당신들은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주 당신들의 하나님을 찾고 일어나서 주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십시오. 그래서 주님의 언약궤와 하나님의 거룩한 기구들을 옮겨와서 주님의 이름을 위하여 거룩한 성전에 들여놓도록 하십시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제 우리가 살펴봤던 솔로몬과 오늘 이 본문 말씀의 차이점이 명확하게 드러나는 부분들은 누구에게 이야기하고 있는가 하는 겁니다. 어제는 솔로몬에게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이루, 자기에게 다윗이죠. 다윗에게 이루고자 하셨던 일들을 설명하고 부탁했다면 그 이야기에 바로 이어서 이제 옆에 있는 다윗의 신하들, 이제 곧 다윗이 왕위를 왕권을 물려준다면 솔로몬의 신하가 돼야만 하는 사람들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성전을 지어라, 어제와 똑같지 않냐, 이 앞에 부분과 똑같지 않냐라고 싶지만 결정적인 차이가 무엇이냐면 솔로몬에게 이야기하느냐, 다윗의 신하들에게 이야기하고 있느냐. 우리가 성전을 지어라라는 것을 솔로몬에게만 이야기한 것처럼 보여지지만 놀랍게 발견하고 있는 새로운 사실처럼 새롭게 우리에게 다가오는 것은 무엇이냐면 다윗의 신하들에게 똑같이 이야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성전을 지어라. 그렇게 부탁하고 유언처럼 이야기하고 있는 부분이 저는 참 중요하다고 싶었습니다. 함께 할 수 있는 건전하고 합당한 목표를 물려준 것이 가장 복되고 축복 중에 하나라는 생각이, 가장 큰 복이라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솔로몬에게 구체적으로 해야 할 일을 주었죠. 그가 와서 그의 앞으로의 왕위에서 무엇을 중심으로 삼아야 하는지, 하나님을 경외하고 아버지가 지으려고 했던 하나님의 성전을 짓는 것, 그의 삶에 있어서 많은 부분이 결정된 것처럼 보이고 그가 해야만 하는 사명을 하나님께서 다윗을 통하여 허락하여 주셨죠. 그게 부담, 아, 내 삶이 그렇게 붙잡혀지고 내 삶이 그렇게 누군가에 의해서 결정된 거야, 이렇게 볼 게 아니라, 아, 다윗에게 있었던 하나님의 축복이 솔로몬에게 넘어가는 약속의 토대이고 중요한 계약처럼, 계약서처럼 <laughs> 내려가는 거구나. 그거 우리가 살펴봤는데 똑같이 여러분 동일한 사명과 맡김으로, 그 사명을 맡김으로 인해서 이 신하들과 함께 연합할 수 있고 힘을 모아서, 힘들을 모아서 같은 목표로 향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다윗을 통하여 신하들에게 도전하시는 거라고 싶어요.
사명으로 하나 되는 것이죠. 이스라엘이 다윗이 한참 사람들에게 힘을 구가하고 왕권의 최고 오조를 향하여서 이렇게 형성하고 있을 그때에 다윗이 솔로몬과 다윗의 신하들, 그리고 이제 솔로몬의 신하들이 될 사람들에게 거룩한 사명을 함께 맡기는 것으로 인하여서 그들이 이 훌륭하고 놀라운 왕권을 이어가는 데에 계속해서 이어져 나아가고 탄력을 받아서 더 큰 중흥기를 이루게 되는 그런 계기가 된다는 점을 주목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하여 우리에게 보여주신 귀한 도전과도 맞닿아 있다고 싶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솔로몬은 다윗처럼 하나님을 만나지는 못했었습니다. 왕이 될 때까지. 다윗이 왕이 될 때까지는 참 많은 굴곡과 고난이 있었습니다. 광야 학교라고 하는 어마어마하고 힘든 과정들이 있었고, 그것이 다윗이 하나님을 붙잡을 수밖에 없는 은혜였지요. 경험이었습니다. 언제든지 하나님을 정말 그의 삶의 가장 힘든 곳, 삶의 가장 밑바닥에서 누구를 찾아야 하는지 본능적으로 훈련시키고 알게 했던 것이 광야에서의 아주 기나긴 고통, 기나긴 과정, 이게 다윗에게 있어서 중요했죠. 솔로몬에게는 그게 없었어요. 솔로몬에게는 그가 왕의 아들로 태어났고 그리고 왕궁에서 자랐을 것이며 교육도 잘 받았을 것입니다. 물론 왕, 왕자들 사이에 뭐 여러 관계들은 분명히 있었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에 비한다면 그렇게 목숨을 걸어야 될 만한 상황이 많지는 않았을 것임에 틀림없고 실제로 역사가 보여주는 것도 그렇습니다. 그러면 그가 갖고 있던 것들 당연히 여기고 그가 뭔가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지만 하나님께서 다윗을 통해서 보여주시는 것은 무엇이냐면 오히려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와 주의 마음을 통해서 그들이 거룩한 목표와 상황들 앞에서 나아갈 때 마치 아둘람 굴에 사백 명이나 되는 불황자들이 모였다가 나중에 육백 명으로 늘어나지만 이 사백 명이나 되는 사람, 빚진 자, 억울한 자, 쫓기는 자, 이런 사람들이 모여서 광야 학교를 같이 둘렁둘렁둘렁 다니면서 도망다니고 전쟁을 하게 되기도 하고, 그러면서 다윗의 용사들로 훈련되는 것처럼 같은 목표, 같은 어려움, 같은 상황을 통해서 그들이 훈련되고 놀라운 왕, 왕위를 만들어 가듯이, 왕국을 만들어 가듯이 솔로몬에게 하나님께서 다윗을 통하여 허락하신 이것은, 그리고 신하들에게 허락하신 이것은 하나님이 세상을 이끌어 나가고 하나님이 주신 기회처럼 다가오더라는 것이죠. 주님이 교회를 세우신 것도 저는 마찬가지라고 싶어요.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나라, 하나님 나라의 비전과 명령을 다시 한번 붙잡게 됩니다.
주님이 교회를 세우라 라고 이야기하실 때도 어려운 교회를 통해서, 어렵다고 이야기하는 것은 뭐냐면 불완전한 사람들이 모이지 않습니까? 불완전한 사람들이 모여서 그래서 교회를 이루는데, 주님이 보게 하신 것은 그것 자체로 완성하라는 것 수준이 아니라 함께해서 완성하라라는 것이죠. 함께해서 완성해라. 그러니까 솔로몬과 솔로몬의 신하들이 처음부터 완벽한 왕으로 준비되고 완벽한 신하들로 준비되는 것이 아니고, 너희들이 이제 어리고 연약하고 신하들에게는 너희들이 함께 도와야 하고 이제 왕국을 새롭게 이어나가야 하는데 성전을 건축하라 라는 이것을 통해서 이제 의견을 조율하고 그리고 서로에게 있었던 준비들을 실행해 나가고 하나님의 뜻을 세워 나가고 이 사이에 의견이 얼마나 많이 왔다 갔다 해야 될 것이며 서로가 서로를 어떻게 파악할지에 대한 그런 여러 일들이 분명히 있었을 것이며 무엇보다도 그들에게 과정이 필요하지 않습니까? 이 일을 통하여서 하나 되는 과정이 필요하면서 거룩한 왕조를 이루어갈 탄탄한 왕권이 서게 되는 일이 있게 되는 것처럼 주님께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시는 여러 일들에 완성할 수 없을 것 같은데 완성을 위해서 나아간다, 나아가다 보면 이게 완성이 될 것이다. 그러니까 오히려 우리가 생각하지 못했던 불완전하고 불완전하고 그런데 그 둘이 셋이 넷이 모여서 오히려 하나님께서 그리, 그리셨던, 처음에 계획하셨던 아름다운 모습과 사명을 향해서 나아가는 보다 더 선하고 보다 더 하나님의 뜻대로 나아갈 수 있는 공동체를 만들어 가게 하시는 거구나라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됐어요. 우리가 한 가정이 탄생할 때도 살펴보면 남편으로서 아내로서 완벽한 인격과 모든 것이 다 갖춰져서 결혼한다기보다는 처음에는 사랑이라는 것 것으로 인해서 서로가 양보할 수 있는 수준의 어떤 마음의 준비가 되었다가 서로 사랑하면서 서로 함께 살면서 갈고 닦이고 변화되고 조율되고 그렇게 심지어 어떤 문제와 큰 어려움 때문에 꺾어지기도 하고 그러면서 완벽한 사랑과 하나됨을 이루어 나가는 것과 똑같이, 아, 하나님께서 교회를 통해서도 하나님께서 하신 놀라운 은혜를 이렇게 베풀어 주시는 거구나. 솔로몬과 성전을 보니까 하나님께서 사명을 통해서 하나 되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비전이 이어지게 해주게 해주시는 거구나. 뿐만 아니라 이런 똑같은 은혜로 다음 세대를 생각해 보니까 아, 주님께서 다음 세대를 통하여서 우리에게 이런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께서 하신 놀라운 일들을 꿈꾸게 하시고 나아가게 하시는 것이 중요한 거구나. 그 부분이 우리가 더 힘쓰고 더 붙잡고 기도해야 될 부분이구나라는 것을 새삼 깨닫게 되었어요.
아, 하나된 사명과 함께 이끌어가야 될 깃발, 함께 붙잡고 나아가야 될 목표와 비전이 하나님께서 우리 자신뿐만 아니라 우리 다음 세대와 우리가에게 주셨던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역사하심이 흘러가게 되는 통로가 되는 것이구나. 이미 우리에게는 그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부탁하셨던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 천국이라고 이야기하는 그것이 우리에게 다시 올 때까지 우리가 준비하고 기도하고 깨어있고 하나 되는 것을 우리가 교회에서 이루는 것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셨는데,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나아갈 뿐만 아니라 우리 자녀들과도 다음 세대들과도 긴밀하게 함께하고 나아가야 되는 거구나. 이 사실을 깨닫고 우리가 좀 같이 기도하고 싶어요. 두 번째로 우리가 붙잡고 싶은 것은 솔로몬을 세웠다라는 부분입니다. 이십삼 장 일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다윗은 나이를 많이 먹어서 늙었을 때에 아들 솔로몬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웠다고 나와 있습니다. 딱 한 줄입니다. 열왕기 상에 보면 이 부분을 굉장히 급박한 사건과 함께 여러 사람이 등장하는 에피소드 하나를 설명하고 있어요. 그래서 선지자도 등장하고 밧세바도 등장하고 뭐 왕으로 이제 자기가 왕 되겠다고 이렇게 나오는 그런 일종의 일도 사건처럼 일이 팍 터지기도 하고, 그래서 뭐 솔로몬은 급하게 왕, 왕위를 내려주는 그런 장면이 나오기도 합니다. 근데 역대상은 굉장히 덤덤하게 이야기하죠. 나이를 많이 먹어서 늙었을 때 사실이거든요. 아들 솔로몬을 이스라엘 왕으로 세웠다라고 이야기하는 부분에 가로 부분에 열왕기 상에 나와 있던 그런 급박한 부분들이 다 이제 생략되어 있는 느낌이죠. 그러니까 의도적으로 거기에 집중하지 않고 이 열왕기 역대상에서 주목하는 것은 뭐냐면 그가 나이가 들었고 그가 하나님께로 받은 약속과 왕위가 영원한 하나님의 약속이 솔로몬에게 그대로 잘 이어졌다라는 부분들을 강조하는 거라고 싶어요. 그런 사건들보다 그게 이어져 내려갔다. 그러면 이런 설명 없어서 이 역대상에서 그건 뭐가 중심이야 라고 본다면 우리가 이번 주에 살펴보았다. 아, 성전과 관련된 것. 그 성전이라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다윗의 실수로 인하여서 일어난 여러 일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역전되고 오히려 그곳에 성전이 서고 이런 자세한 이야기를 하나님께서 당신의 나라, 하나님의 약속, 영원한 다윗의 왕위, 왕권을 세우고자 하는 것에 대한 비전으로 쭉 이끌어 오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너무 단순하게 다윗이 나이가 들었고 솔로몬이 왕위를 이어받았다. 그런데 여러분, 저는 오히려 이 한 절에서 이 역대 상 말씀이 더 분명하게 이야기하고자 하는 말씀에 더 깊이 묵상을 해보게 됐습니다. 나이가 들어서 새로운 사람을 세우는 거 당연한 일이죠. 우리 자리에 누군가 와 있는 거 당연한 일이죠. 근데 많은 사람과 사랑과 관심이 필요하겠다라는 부분을 새롭게 깨닫게 됩니다. 나이가 드는 것은 당연한 일이죠. 근데 모두가 다 예상할 수 있는 일이기도 합니다.
다음 사람을 세우는 것은 그런데 그것과는 상당히 다른 종류의 믿음이 필요한 일입니다. 다른 종류의 일, 본인에게나 그리고 그 다음 사람들에게나 그 시대에 함께했던 사람들에게나. 나이가 드는 건 너무 당연한 일이고 그 자리에 언젠가 다른 사람이 와야 된다는 것도 너무 당연한 일이고 다 예상도 할 수 있는데, 그런데 그 사이에 사람이 서는 것은 근데 그건 굉장한 믿음과 사랑과 관심이 필요한 일이라고요. 그리고 그게 굉장히 중요하다고요. 영원하신 왕의 디엔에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일들이 이어지기 위해서 정말 중요한 부분은 뭐냐면 바로 이 부분이었거든요. 어떻게 이어지는가, 어떻게 이어지고 어떻게 준비되는가. 합당한 사람을 만나고 그 사람과 마음을 맞추어 나가며 그리고 해야 할 일들, 사명과 해야 할 일들 물려줄 수 있다는 것은 진짜 큰 축복이고 은혜인 거구나, 은혜인 거구나. 그거에 대해서 떠올려보고 생각해보게 됐어요. 최근에 한 목사님, 김기성 목사님이라는 분인데, 아, 그분의 인품이나 그분이 전하고 있는 그런 메시지에 감동받은 경험이 폭 많아서 아, 그분이 은퇴에 관련된 이야기를 이렇게 하신 것을 이제 보게 됐습니다. 저는 수련회 때 한번 초청해서 그분 말씀을 듣고 교제한 적이 있었는데 참 귀한 분이라는 인상을 강하게 받았고 깊은 은혜를 받았습니다. 근데 이분이 유기성 목사님 동기이기도 해요. 같은 학번 친구이기도 합니다. 이제 은퇴하신다고 그래서 이제 이렇게 그분이 은퇴에 대해서 준비하고 이야기하는 것을 쭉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저는 뭐 은퇴가 이제 이십 년 남았지만, 이십 년 정도 남았지만 그래도 이렇게 생각해 보게 됐어요. 마지막을 준비한다. 그리고 그 준비하는 마음이 얼마나 중요한 건가 이게 새삼 깨닫게 됐어요. 제가 지금서부터 제 은퇴를 준비한다는 게 아니라, 아, 그렇게 마지막과 그런 마음으로 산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가치들을 새삼 깨닫게 하는가에 대해서 생각해 보게 됐어요. 마지막을 예상하고 그 마지막에 있을 일에 대해서 내가 지금서부터 마음으로서 뭐가 중요해. 내가 여기서 천년 만년 있을 거라고 생각하지만 그래, 은퇴하게 된다면 우리 교회는, 아, 은퇴하게 된다면 내 삶은, 은퇴하게 된다면 그 다음은, 그리고 그 은퇴 넘어서 내가 죽음을 마주하게 된다면 어떤 일이 있게 될 거고, 그리고 그 죽음 이후에 있게 될 여러 일들은 지금 이렇게 예상하고 보았을 때 무엇이 더 중요한 건가. 그러니까 가치와 평가 지금 내리는데 지금 내게 급박하고 소중하다고 생각되는 영역들이 아니라 조금 더 멀리 은퇴라는 것을 생각해 보니까, 아, 이렇게 이렇게 재정이나 이런 것들뿐만이 아니라 관계가 이렇게 이렇게 이것이 중심으로 가야 되는 거구나. 그리고 죽음이라는 것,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되는 것, 하나님 나라 오심을 대해서 생각해 보니 또 전혀 다른 의미로 보여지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다윗이 늙어서 죽었고 솔로몬이 왕이 되었다? 아, 한 세대가 지나가는구나가 아니라 이 긴 기간 동안 설명하고 이야기하면서 다윗이 솔로몬에게 도대체 뭐 주고 싶었나? 뭐 물질을 막 물려주고 한다는 얘기는 없잖아요. 다윗이 물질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부분은 성전에 얼마만큼 재료를 모아놓았는가 그거 하나예요. 다윗이 개인적인 재산을 얼마나 물려줬다 이런 얘기는 없어요. 얼마나 훌륭한 왕, 그 신하들을 물려주었나 이것도 별로 관심이 없어요. 그 신하들이 무엇을 해야 할지에 대해서 역대상은 관심이 있죠. 성전을 같이 짓는 일에. 그리고 솔로몬이 이 역대상에서는 얼마나 지혜로운가 별로 관심 없어요. 오히려 역대상에서 관심 있어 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그가 그의 아버지 왕으로부터 뭘 계속해서 중요하다고 이야기하는지 교육받았는가. 성전 짓는 게 너 중요해, 네 삶에 있어서. 너희들 이렇게 다스리는 거 너무너무 중요해. 그거 물려받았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게 다윗의 마지막 은퇴 준비였어요. 그게 다윗에게 있어서 다음 생을 준비하는 거예요. 다음 삶을, 다음 세대를 준비하는 것이죠. 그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나라 가기 전에 그가 중심으로 가졌던 거예요. 그리고 완전히 그 은혜에 대한 열매가 이제 솔로몬으로 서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우리 삶에 이 중요한 기준 한 가지를 가져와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하나님, 저희가 지금 우리가 경험하고 있는 이런 일에 대해 우리가 힘들어하고 당장 급한 일들에 우리가 급작스럽게 반응하는 것 같지만 하나님, 우리 시선을 더 넓게 더 멀리 보게 해주셔서 주님, 마치 우리가 은퇴 너머를 준비하는 것처럼 주님, 우리가 마치 하나님 나라 오심을 준비하는 것 당연히 해야 되지만 그 비전과 그 생각으로 하나님 오늘을 마주할 수 있게 해주십시오. 우리 자신이 대체할 수 없는 사람이 되는 거 너무 중요하고, 그리고 주님, 언젠가 우리가 이 자리에 서게 될 때, 우리가 일을 하게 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하여 하신 일, 일을 다음 사람으로 이어지고 다음 사람으로 이어지고 그 일이 영광스럽게 하나님께서 하실 일들을 위하여 합력하여서 선을 이루는 일에 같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우리가 노력하고 마음을 쓰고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보면 너무너무 좋겠구나. 우리 자녀가 그것이 된다면 너무 좋겠고, 자녀들뿐만 아니라 우리도 다윗의 준비처럼 하나님께서 하실 귀한 은혜와 마음과 이 기쁨을 우리 자녀들에게 뿐만 아니라 우리가 영적인 우리 교제하는 사람들에게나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에게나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전하고 그렇게 세워나가는 일에 쓰임받고 중심을 두어야겠다. 그렇게 기도하고 싶어요.
오늘 두 가지 말씀을 같이 나눴습니다. 첫 번째, 사명으로 이어지는 거더라. 사명으로. 사명 공동체더라. 하나님께서 세워진 디엔에이가 사, 사명으로 이어지게 되더라. 두 번째, 솔로몬을 세워서 이어져 나가는 부분들을 보니까 아, 주님께서 우리가 보다 멀리, 아니 하나님께서 주신 비전대로 하나님의 나라 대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계획대로 서기 위해서 우리가 중심을 두고 오늘도 사람을 만나고 급작스러운 일과 급작스러운 그런 기준으로 판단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거룩한 비전과 상황을 따라서 판단하고 나아가야겠구나. 이것을 붙잡고 두 번 나눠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첫 번째 우리 같이 기도하고 싶은 것은 주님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다음 세대와 함께 세워나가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싶습니다. 사명으로 이어진다고 했는데 제가 이 말씀을 이렇게 묵상하고 마무리하면서 하나님 우리가 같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이렇게 주님께서 외치시고 말씀하시면서 가난한 사람, 힘든 사람들에게 복음이 전파되고 하나님 다시 주님께서 다시 오실 때까지 기다리고 예배하여 있어라, 깨어 있어라 라고 이야기할 때 그것은 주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서는 것을, 천국이 이 땅에 서는 것을 말하는 것이며, 뿐만 아니라 이를 우리만 하는 것이 아니라 다음 세대와 함께 하고 우리 주위에 있는 사람들과 함께 하는 것일 텐데 주님 우리가 이 일을 함께 세워나가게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주시는 동일한 목표와 동일한 은혜를 향하여서 우리가 함께 나아가고 함께 유산으로 상속받도록 하나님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고 이끌어 주십시오. 우리가 첫 번째로 같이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